풍문고 7번 문제. 자, 마찰력 관련 문제야. 자, 마찰력은요, 확실히 물리원이야. <laughs> 이거는요, 통합과학에서 나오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물리원입니다. 물리원. 근데 내신은 학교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하기 때문에 마찰력 한번 해봅시다. 알았죠? 학교에서 배웠으니까 나왔겠지. 혹시 풍문고 아닌 친구들이 이 수업을 듣는다면 굳이 7번은 안 들어도 될 것 같아. 학교에서 했으면 하고 안 했으면 굳이 안 해도 돼. 원래 혹시 뭐 경시 준비한다. 그럼 해야죠. 내신에서는 학교에서 안 했으면 안 해도 돼요. 됐죠? 바로 갈게요. 자, 틀린 거 고르는 겁니다. 기역번에 마찰력은 물체의 접촉면에서 물체의 운동을 방해하는 힘. 자, 이 공식 정의야. 물체의 운동을 방해하는 힘, 마찰력. 맞습니다. 됐죠? 이번에 정지 마찰력은 물질의 성질에 따라, 자, 아닙니다. 아니야. 자, 마찰력 구하는 공식이 F라고 써요. 소문자. 그 다음에 mu n이라고 쓰고요. 됐죠? 그 다음에 mu 곱하기 n이 수직항력. 6번 들은 친구 알겠지? 좀 전에 촬영한 6번 들은 친구 mg랑 같은 힘이죠? 근데 방향이 반대죠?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야. 그죠? 이렇게 됐어? 그래서요, 마찰력은요, 마찰력은 이게 뭐 정지일 수도 있고 운동일 수도 있습니다. 크게 말한 거야. 마찰력은요, 뮤. 이게 뭐냐면 거칠기야, 거칠기. 뮤라 그래요. 뮤, 뮤, 미우라고 읽는 거야. 발음 기호 쓰면 미우 뭐 이런 느낌이야. 뮤. 됐죠? 뮤라고 읽고요. 그 다음에 mg가 중력이지, 중력. 중력은 다시 말하면 무게랑 똑같죠. 즉, 물체의, 또는 뭐 물질 상관없지만 무게랑 거칠기에 따라, 접촉면의 성질에 따라는 거야. 그래서 물질의 성질이라는 표현이 이상하고 접촉면의 성질을 그랬으면 뭐 괜찮겠죠. 그게 거칠기니까. 됐죠? 어쨌거나 니은 맞다 틀렸다. 니은 틀렸다. 2번 틀렸다. 그죠? 니은이 아니라 2번 틀렸다. 됐죠? 답은 2번이고. 자, 3번에 물체의 외부적인 힘이 3N일 때 물체가 정지하고 있다면 마찰력이 3이냐고? 맞죠? 이거는 상상할 수 있어요. 어떤 물체가 정지해 있다. 상상해봐. 내가 땡겨. 1로 땡겨. 안 움직여. 그럼 반대로 1로 버틴다는 얘기죠. 2로 땡겨. 안 움직여. 반대로 2로 버틴다는 얘기죠. 3으로 땡겨. 안 움직여. 반대로 3으로 버틴다는 얘기죠. 3으로 버티니까 안 움직였죠. 3이 작용했는데 안 움직여. 버티는 거 똑같이 3이 있는 거죠. 합력이 0이 되겠죠. 그러니까 정지겠죠. 그죠? 될까요? 됐죠? 맞는 말입니다. 자, 4번에 물체가 처음 움직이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힘은 정지 마찰력만큼이다. 자, 4번 한번 잘 봅시다. 4번 일단 맞는 말이고요. 한번 볼게. 자, 쌤이 그래프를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자, X축과 Y축을 그리고, 됐지? X축이 외력이야. 외력, 힘. 그죠? 힘. Y축이요? 마찰력이야.
됐죠? F. 이렇게. 됐지? 그럼 선생님이 이제 물체를 움직이게 할 거야. 자, 처음에 힘을 0이야. 안 움직이겠죠? 힘을 1, 2, 3, 4, 5까지 갔어. 계속 안 움직여. 그러면 땡긴 만큼 반대로 버티는 거죠. 1 땡기면 1 버티고, 2 땡기면 2 버티고, 3 땡기면 3 버티고, 4 땡기면 4 버티고, 5 땡기면 5 버티는 거죠. 계속 버티는 거지. 그러다 5를 딱 넘어가니까 이제 드디어 움직여. 그리고 마찰력이 준 거야. 준 거야. 됐죠? 내 말 될까요? 더 이상 뭐 외력과는 이제 상관이 없어지는 거지. 그죠? 일정한 마찰력이 작용하겠지. 그죠? 될까? 거칠기랑 무게에 따라서. 그죠? 그럼 여러 개 점선이어서 요때까지가 이제 정지야. 정지. 될까? 이런 걸 이제 정지 마찰력 이런 말 쓰고요. 그 다음부터가 운동이야. 운동 마찰력 이런 말을 써요. 그때 최대 정지 마찰력 그러면 요 순간이죠. 움직이기 직전. 움직이기 직전. 될까? 그래서 이제 4번 갈게요. 물체가 처음 움직이는데, 자, 처음 여기 그지? 필요한 최소한의 힘. 이게 최대만큼, 이만큼, 이만큼, 그죠? 맞는 말이죠. 그죠? 될까? 4번 맞고요. 5번에 금방 설명했네. 운동 마찰력은 최대 정지 마찰력보다 운동 마찰력은 뭐니? 작죠? 작습니다. 맞아요. 됐죠? 따라서 풍문고 7번 문제의 답은요, 2번이 틀린 겁니다.